요한계시록 22장 17절입니다. 성령과 신부가 말하는 내용입니다. 오라, 듣는 자도 오라. 목마른 자도 오라. 원하는 자도 오라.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누구에게 하시는 말씀이겠습니까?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생명책에 닫혀있지 않고 열려있다는 증거죠. 결정론으로 성경을 보거나 결정론으로 인생을 살면 안 됩니다. 이 결정론이라 무엇이든지 다 결정되어 있으니 우리가 무슨 결정을 하고 어떤 노력을 해도 아무 소용이 없다. 이제 이런 게 결정론인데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그 성경은 운명론이지 않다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혀 죽으셨겠습니까? 구원이 열려 있는 거예요. 교회가 열려 있고 새 예루살렘이 열려 있고 천국에 가는 사람들의 이름이 적힌 생명책, 그 생명책이 열린 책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지금도 그 믿음으로 산다면 누구든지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됩니다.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이 진리의 말씀입니다. 구원받을 사람이 결정되어 있기에 내가 애쓰나 안 애쓰나 구원받을 사람은 구원받고 구원받지 못할 사람은 구원받지 못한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들을 때가 구원받을 기회가 되는 거죠. 하나님께로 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에게 오라는 겁니다. 교회로 오라는 겁니다. 새 예루살렘으로 오라는 겁니다. 성경의 축복의 약속으로 오라는 겁니다. 아시죠? 성경 전체 메시지를 한마디로 하면 내게로 오라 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도님들, 하나님께로 갑시다. 아무나 하나님께로 가지는 않더라고요. 먹고 살만하고 이 땅에 자기 욕구와 욕망을 풀 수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로 가지 않고 세상이 좋아, 그냥 세상 사람으로 살죠. 근데 여기서는 구원이 없다는 걸 알고 하나님을 찾나, 예수님을 찾나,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구원받아요. 그래서 상한 마음, 가난한 마음을 가진 자가 복이 있나니 천국을 가진다는 겁니다. 그러니 믿음을 가지시려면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합니다. 어떤 지식이겠습니까? 이 땅에서는 우리에게 어떤 구원도 얻을 수 없다는 것. 하나님에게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부스러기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거라면 구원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 이 말씀은 구원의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들으면 빨리 반응하는 겁니다. 아멘 하고 반응하고요. 또 이 말씀이 우리를 이끄시는 말씀이죠. 그 이 말씀을 따라가는 겁니다. 그렇게 말씀을 따라가는 게 바벨론에서 벗어나는 겁니다. 죄에서 떠나는 겁니다. 우리가 스스로 바벨론을 떠나고 우리가 스스로 죄를 떠날 수 있느냐? 그럴 수는 없더라고요. 아무리 해서도 거기서 거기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로 간다면, 말씀을 따라간다면 바벨론에서 나갈 수 있고 죄를 떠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두루마기를 빠는 자는 복이 있다고. 왜 복이 있겠습니까? 바벨론의 죄를 떠나 어린 양이 혼인잔치로 들어가니까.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 새 예루살렘에 들어간 사람의 면면을 보세요. 새 예루살렘에 들어간 사람은 다 예수, 예수, 예수 이름을 구하고 예수 이름을 찾은 사람입니다. 예수님께 간 사람들입니다. 그 믿음이 크고 작고 이런 문제는 문제가 안 되고요. 예수님께 간 사람입니다. 성도님, 우리 모두 매일 예수님께 갑시다. 듣는 자 오라, 목마른 자 오라, 원하는 자 오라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말씀을 듣는 자가 되는 거예요. 말씀에 목마른 자가 되는 겁니다. 말씀을 원하는 자가 됩니다. 마음을 그렇게 가지세요. 스스로 자꾸 말씀을 듣고자 해야 말씀을 더 듣게 되고, 스스로 말씀에 목말라 해야 더 목말라 말씀을 채우게 되고, 말씀을 더 원해야 그래야 더 많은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이런 사람들이 많기를 바랍니다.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거. 사람 힘으로는 안 되지만 그러나 듣고자 하고 목말라 하고 원한다면 들어갈 수 있습니다. 믿음이란 말씀을 듣는 것이고 목말라하는 것이고 원하는 겁니다. 성령과 신부가 오라고 하십니다. 성령과 신부가. 특이하죠. 성령이 우리 보고 오라 하시고 신부가 우리 보고 오라 하시는데 성령과 신부가 우리를 오라 하십니다. 요한계시록은 성령의 음성입니다. 일곱 교회 주신 그 편지에서 교회에게 주시는 말씀을 들으라. 성령이 교회에게 주시는 말씀을 들으랍니다. 그리스도께서 사자를 보내어 계시하신 말씀인데 성령이 하시는 말씀이라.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여 이 교회와 말씀하실 때 그 말씀하시는 그 역사가 전부 성령의 역사, 성령의 일이란 겁니다. 신비하죠. 이거는 논리적으로 완전히 이해되는 부분이 아니죠. 믿음입니다. 성령이 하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성령을 받고 권능을 받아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어라. 기도하여 성령 충만하라. 이렇게 계속 말씀하신 이유가 뭐겠습니까? 성령은 말씀하시는 영입니다. 교회는요. 교회는 지상의 그리스도의 신부입니다. 새 예루살렘 하늘의 신부. 교회는 지상의 신부입니다. 무슨 공통점이 있나요? 신부라는 공통점이 있죠. 지상의 교회는 하늘의 새 예루살렘처럼 살아있는 존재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의 몸으로 우리 각자가 다 교회라고는 하지만 과거와 현재, 미래, 그리고 이 땅과 저 땅에 있는 모든 교회, 하나의 교회로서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살아있는 존재입니다. 그 교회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제가 설교한다 이게 아니고요. 교회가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다는 겁니다. 제가 설교하는 것은 교회가 말씀을 선포하는 그 일 중에 하나의 모습이지 제가 주인공이 아니다 이야기입니다. 교회가, 성령과 교회가, 성령과 신부가. 그래서 교회 안에 들어올 때에 믿음이 잉태되고 믿음을 해산할 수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4장 말씀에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이니 곧 우리 어머니라. 땅에 있는 예루살렘은 교회입니다. 위에 있는 예루살렘을 어떻게 갈 수 있느냐? 교회를 통하여. 참 놀라운 겁니다. 우리가 이래 서로 보면 서로가 허접한 모습 보이죠. 뭐 별거 있겠나 싶은데. 근데 우리가 이런 교회 생활을 통해서 믿음이 자라고 있는 거 아십니까? 어떻게 믿음이 자랄 수 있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더하며 은혜 가운데 살 수 있습니까? 교회의 신비입니다. 교회가 우리를 불러요. 그리스도가 우리를 부르시고 그 그리스도가 부르시는 소리가 성령과 신부, 신부의 소리입니다. 서울이기는교회에 선포되는 성령과 신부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하여 더욱 믿음 생활 잘하게 해주소서. 이 땅에서 바벨론에서 떠나 죄를 떠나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살다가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이름을 부르실 때 우리가 다 아멘하며 그리스도 예수 어린 양의 나라에 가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